재미로 보는 색깔 심리테스트! 열 가지 색상 중 세 가지 색상을 골라주세요. 빨간색을 선택한 당신은 항상 자신감이 넘치며 신념에 찬 삶을 추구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애에 관해서는 너무 자기중심적일 수 있습니다. 끌리는 상대는 내숭이 없고 솔직하며 차분하고 적극적으로 연애를 주도하는 사람에게 끌립니다. 하늘색을 선택한 당신은 외모와 겉모습을 관리하며 신경 쓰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으로부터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가 강한 타입입니다. 분홍색을 선택한 당신은 특유의 포용력으로 주위를 돕는 것에 있어 행복함을 느끼는 성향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행복에 관심이 많은 타입이죠. 주황색을 선택한 당신은 모든 사람과 두루두루 친하게 지내는 좋은 사람으로 평가받기를 원하는 성향입니다. 더불어 주목받는 삶을 추구하는 타입입니다. 초록색을 선택한 당신은 다른 사람들과의 조화를 중요시하는 성향으로 조직을 위해 자기 자신의 손해를 감수할 마음이 있습니다. 더불어 단합에 필요한 사람으로 평가받기를 간절히 원하는 타입입니다. 보라색을 선택한 당신은 미의식이 강한 편이고 심리적 안정감을 중시하는 성향입니다. 자기 자신만의 개성을 인정받고자 노력하는 타입이죠. 노란색을 선택한 당신은 자유로운 행동을 지니고 있으며 호기심 가득한 성향입니다. 더불어서 사회의 틀에 얽매이지 않는 자기 자신을 추구하는 타입입니다. 파란색을 선택한 당신은 누구보다 냉철한 자기 자신을 원하는 타입입니다. 연인관계에서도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냉정과 침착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성 역시도 차분하고 지적인 상대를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검정색을 선택한 당신은 자신만의 주관이 확고하며 절대 타협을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더불어 조금은 고집불통인 타입이죠. 하얀색을 선택한 당신은 정의로운 삶을 추구하는 성향입니다. 도전적인 가치를 중요시하며 스스로 정의롭고 성실한 사람으로 규정하는 스타일입니다. 어떤가요? 본인과 잘 맞는 것 같나요? 자신이 선택한 색상과 느낀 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야, 구독하면 애인 생긴대.
거짓말.
진짜 생긴다니까.
거짓말.
진짜 생긴다니까.
거짓말.
언젠가 애인 생길 거야. 구독, 좋아요.